여러분 알다시피, 집사님, 나 교회 가고 싶어서 미치겠어요. 우리 교회 가서 찬양합시다. 기도합시다. 이러는 사람이 있는가 봐. 아이고, 난 교회 가기 싫어. 그런 마귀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. 그러면 마귀 말을 하게 되면은 그 앞에다가 마귀 비천함을 쫙 깔아놓고 나중에 이제 일이 다 틀어지는 거야. 다 틀어. 될 것도 안 돼. 뒤로 넘어져도 코가 다치고. 여러분들은 이 사람을 생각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. 교회에서는 덕을 세우라 그랬단 말이에요. 내 말 한마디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믿음을 약화시키고, 내 말 한마디 때문에 모든 봉사를 끊어지게 하고, 내 말 한마디 때문에 그냥 욕을 먹고, 이 비천함을 그냥 다 버려야 된다. 나는 욕먹지 않고 살리라. 시작.
나는 욕먹지 않고.